내가 진짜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무엇일까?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내면의 나침반, 즉 자신의 가치관을 발견하고 삶에 적용하는 방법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가치관이란 쉽게 말해 내 마음속에서 무엇이 소중한지를 알려주는 기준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정직과 배려가, 또 다른 사람에게는 성장이나 인간관계가 중심 가치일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오십 대 후반 한 여성의 사례입니다. 그녀는 오랫동안 가족과 직장 생활에 바쁘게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삶에서 좀 더 의미 있는 일을 찾고 싶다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동네 복지관에서 다문화 가정 아동 한글교실 봉사자를 모집한다는 소식을 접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내가 과연 도움이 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싶다는 마음이 그녀를 이끌었습니다. 봉사를 시작하면서 그녀는 스리랑카에서 온 한 다문화 가족의 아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 아이가 한글을 어려워했던 이유는 엄마가 한국어를 거의 하지 못해 도와줄 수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녀는 아이에게 한글을 가르치며 학교 생활에서 겪는 작은 어려움들도 함께 풀어나갔습니다. 처음에는 말수가 적고 표정도 어두웠던 아이였지만 시간이 지나며 자신감이 생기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얼굴에는 자연스러운 미소가 늘었고 수업을 좋아하는 모습이 보여 그녀는 기뻤습니다. 그 변화의 순간들을 지켜보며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아, 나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일이 정말 행복한 사람이구나. 이 경험은 그녀의 가치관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신의 자리에서 누군가를 돕는 삶이 얼마나 큰 의미인지 다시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 그녀는 자신의 핵심 가치가 무엇인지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이제 그녀는 주변 사람을 이해하고 돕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으로 자신을 정의하게 되었습니다. 가치관은 직업 변화와 같은 큰 변화가 아니어도 일상 속 경험을 통해 발견될 수 있습니다. 삶에서 중요한 순간 어떤 기준으로 선택했는지 살펴보세요. 그리고 그 기준이 내게 왜 중요한지 질문해보는 겁니다. 내가 무엇에 기쁨과 만족을 느꼈는지 관찰해보면 내 가치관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핵심은 경험, 관찰, 그리고 작은 깨달음의 흐름입니다. 이렇게 발견한 가치관은 삶의 나침반이 됩니다. 가치관을 명확히 아는 사람은 선택과 행동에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는 매일 많은 선택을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선택이 나의 가치관에 맞는가입니다. 가치관은 이렇게 찾아보세요. 첫째, 하루 속에서 자신의 마음을 살펴보세요. 하루 중 편안하거나 즐거웠던 순간 혹은 불편하거나 마음이 무거웠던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이러한 경험 속에서 마음이 향하는 방향이 바로 나의 가치관이 알려주는 신호가 됩니다. 둘째, 감정을 관찰하세요. 무엇을 할 때 기쁨과 만족을 느끼는지, 무엇을 할 때 에너지가 떨어지고 부담스러운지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감정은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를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셋째, 작은 선택을 확인해 보세요. 오늘 내린 선택이 내 가치관과 일치하는지, 내가 원하는 삶을 지향하는지 돌아보세요. 이렇게 반복하며 관찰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자신만의 삶의 기준이 명확해집니다. 이 세 가지 과정을 통해 발견한 가치관은 선택과 행동의 기준이 되어 나다운 삶을 살아가는 길잡이가 됩니다. 오늘 내가 만나는 사람, 하고 있는 일, 보내는 시간과 공간 속에서 내 가치관과 맞닿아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분명한 가치관은 나다운 삶을 살아가게 하고 하루를 더 의미 있게 만들어줍니다. 오늘 여러분도 내면의 나침반, 나의 가치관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